응. 여기 있습니다.
음, 그래.
여보 오늘
전갱이가 아주 많이 있는데요. 우리 재현이가 잘 잡을 수 있을까요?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주고 싶다면 구독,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할머니 뭐 하세요?
여기는 동해바다 울진 구산항이에요. 지금 배 옆에 물고기들이 막 헤엄치고 있어요.
아빠 지금 나 때문에. 일단 유인 작전 좀 해볼까?
자, 가져가서 하세요.
야! 유인! 유인 작전!
자, 이거 가져. 자.
어,
아빠가 살짝 내려줄게.
와, 물고기들 몰려들고 있어요.
살짝.
와, 난리 났어요.
음.
엄청 많아.
우와.
자, 살짝 내릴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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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졌다. 어머니 조심하세요. 어, 제가 할게. 제가 그거 무거워요. 그렇게는 어려워. <laughs> 어려워. 허리 아파. 예, 제가 할게. 예.
물고기들이 몰려들고 있나요? 우와.
한 개 다시 던져, 들던데.
예. 그럼요.
물고기들이 우리 이재현의 낚싯대에 몰려들고 있습니다.
오!
우와!
잠깐! 어?
벌써?
아닌데?
와, 떨어졌어?
아, 아깝다, 아깝다.
아, 놓쳤어.
다시, 다시 넣으세요.
놓쳤어, 놓쳤어.
아깝다, 아깝다.
아, 아까워.
아깝습니다.
아, 몰래.
아, 잘하고 있었습니다.
아, 참나.
예, 놓쳤나 봐.
놓쳤는가 봐.
예.
아, 참나.
천천히 하세요.
물릴 뻔했는데, 참나. 아, 전갱이나 좀 물어야.
전갱이가 물 것인가 말 것인가 물면 확 낚아채 주세요. 어, 물었다, 물었다. 당겨봐, 당겨봐.
아니, 이건 조금만 물었어.
어, 그래, 당겨봐. 당겨봐. 꼬마 당겨봐. 자, 당겨봐.
안 되지.
확 당겼어야 되는데.
아, 당기면 얘네 도망가.
아쉽다.
순간적으로 확 잡아당겨요.
오. 어, 물었다.
아닌데?
새끼 물었을 때 확, 나 확 당겨봐.
물었어, 물었어. 도망, 도망갔다.
당겨봐.
어, 도망갔어.
근데 전갱이들 안 먹네, 이거.
빨리 빠져나가 버린다.
어, 새끼들이 새우 다 뜯어 먹었어요. 이제 없어요. 지금 새우 밥 주러 왔어요? 다 먹었는데?
괜찮? 어, 여기 있다. 여기 조심히. 새우를 갈아 껴야 하는데.